왜 하필 요즘에 이렇게 핫해진 겁니까?
네.
예.
예, 요즘에 이렇게까지 정말 대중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이렇게 생기게 된 이유, 계기 중에 하나가 제가 보기에는 이천십구 년에 구글이 발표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아, 어떻게 발표했죠?
예. 이천십구 년에 구글이 그때 슈퍼컴퓨터로 일만 년 걸리는 계산을 본인들의 양자 컴퓨터로 몇 분 만에 풀었다라는 결과를 냈어요.
아, 그 연산을 빨라졌다.
예, 연산을.
저도 본 것 같아요. 그 기사. 예, 예.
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양자 컴퓨터 뭐 다 단어는 있고 들어봤지만 그냥 뭐 타임머신처럼 마치 뭐 물리학자들이 그냥 뭐 하는 연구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이제 정말 어떤 실질적인 계산을 슈퍼컴퓨터보다 빨리 했다라는 게 딱 증명이 되면서 엄청난 관심을 받.
예. 음. 실체도 모르고. 맞아요. 예. 어. 예. 음. 음.
근데 그건 진짜였어요? 진짜로 그렇게 한 거예요?
그 당시에는 진짜긴 했는데요.
네.
그 논문이 나온 이후에 당연히 컴퓨터 학자분들, 알고리즘 만드시는 분들이 벌떼처럼 달려드셔서
네.
공격했죠.
네, 아니다.
예.
그래서 아니다.
어, 안 된다.
우리도 그냥 슈퍼컴퓨터도 알고리즘을 개발하면 훨씬 빨리 풀 수 있다라고 해서 후속 연구로 결국 엄청나게 알고리즘 개발이 돼서 결국 그때 그 문제는 슈퍼컴퓨터로도 몇 분 만에 풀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아. 아, 양자만 아니더라. 아니, 양자만 아니라 얼마든지 알고리즘을 잘 짜면 생성이 되면 얼마든지 풀 수 있는
네. 네. 네.
아니, 그분들은 진작에 잘 짜지 왜 양자 컴퓨터 나와서 자극을 받아서 그때 <laughs> 찔러줘야 되는군요.
거였다. 그래서 과학은 자극이에요. 과학은 자극. 예. 과학은 대립.
어.
예. 아, 이게 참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 양자 컴퓨터가 뭔지 사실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laughs> 없었어요. 저한테 양자 컴퓨터가 뭐다 라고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저한테는 그냥 외계어예요. 양자 역학도 우리가 좀 공부를 좀 하긴 했었는데, 그죠? 기억나세요?
네, 공자왈, 맹자왈, 양자왈. <laughs>
야, 많이 들었어요. 이런 거.
위트가 이제 좀 있으셨네요.
네.
양자역학 공부를 저번에 하셨다고 하니까 예, 많은 이제 양자역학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성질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음, 맞아요.
그래서 에너지가 뭐 띄엄띄엄 있다.
음.
이런
연속적이지 않다.
어, 예, 예, 예.
연속적이지 않다. 네, 이런 성질은 사실 이미 저희가 많이 쓰고 있어요.
음.
이미 일상생활에 양자역학을 쓰는 기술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음.
뭐 레이저도 양자역학이 필요하고요.
레이저, 예, 예.
그리고 여기 컴퓨터에 들어있는 반도체, 트랜지스터, 이것도 다 양자역학이 없, 예, 없으면 작동을 안 해요.
예. 양자역학. 아.
근데 요즘 이제 만들고 있는 양자 컴퓨터는 한 발 더 나가는 건데요.
네.
양자역학에서 양자 중첩, 그리고 네. 양자 얽힘이라는 거 들어보셨 <laughs> 네.
네? 중첩이요? 중첩 이거 아닙니까?
네, 중첩, 네, 겹쳐져 있는 거.
예, 예. 양자가 중첩이 되고 얽혀요?
네, 얽히는 거, 네, 얽혀, 그죠? 말 그대로 얽혀 있는 거예요.
예, 예.
<laughs> 얽힘이라는 성질.
알아야 되는구나. 오늘 알아야 되는 거죠?
어, 알아야 되는
이거는
아,
거예요.
무조건
네, 이게 키워드예요.
아, 예. 여러분 오늘 숙제 나옵니다.
네.
알아야 되는 거.
<laughs>
양자 중첩, 양자 얽힘.
얽힘. 네, 요 두 가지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양자 컴퓨터입니다.
예. 네. 예.
어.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하나씩 얘기를 해볼 텐데요. 먼저 양자 중첩은 말씀하신 것처럼 겹쳐져 있는 거예요.
음. 네. 예, 예, 예.
네, 기존 컴퓨터는 비트가 정보의 단위잖아요.
예. 그렇죠.
영과 일의 값을 가지는.
예.
근데 이제 양자 컴퓨터는 거기에 양자를 붙여서 양자 비트, 퀀텀 비트, 그래서 저희가 큐비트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음. 음. 큐비트. 네.
예, 비트니까 큐비트도 영이 있고 일이 있을 텐데 양자 중첩은 영과 일이 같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영이면서 동시에 일인 거예요.
동거요. 영과 일이 함께 살고, 함께 산다.
네, 함께 하는 거예요.
한 방에.
네, 함께, 네, 한 방에.
예.
디지털 컴퓨터에서는 영 아니면 일이었잖아요.
기존의 컴퓨터.
기존 컴퓨터는 영 아니면 일이었는데 이제는 영이면서 일이다 라고 하면 사람들이 그럼 영 점 오?
예. 네.
라는 질문을 좀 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여기서 또 한 발 더 나가서 신기한 게 측정을 하면 무조건 영 아니면 일이 나옵니다.
예.
뭐 영 점 오네, 영 점 칠이네 이런 값은 절대 나오지 않아요.
아.
음.
영 아니면 일이에요.
예.
그리고 그게 랜덤하게 나옵니다.
랜덤?
예.
뽑기?
뽑기. 예.
그러니까 어, 랜덤이라는 거는
뭐가 나올지 몰라요.
어.
이번에 선택했을 땐 영이었던 값이 다음에 엔터를 눌러서 선택하면 일이 될
예. 아, 그거 말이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수도 있다는 거.
안 되는데요.
그렇죠.
가차예요?
<laughs>
아니, 무슨 가차냐고요. 인형, 인형 뽑기냐고요.
네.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나와. 이거 말도 안 돼요. 이게 공상과학 아닙니까?
맞아요. 사실 그래서 이 양자 중첩 개념이 당시에 처음 나왔을 때 많은 반대를 일으켰어요.
예. 네. 예.
이게 말이 되냐.
어, 그럴, 그럴만 한데요. 이 과학자분들이.
예, 이게
아, 이게
어.
그렇죠.
양자가 처음, 양자 역학이라는 개념이 처음 등장했을 때도 우리 솔베이 회의 때 했었잖아요.
아, 솔베이, 예.
어, 그 천재들이 모여가지고 이게
열대지.
싸웠죠.
맞냐 틀리냐
예, 예,
열대였지.
가지고
맞아요.
예.
논쟁이 많았거든요.
저 아인슈타인에 빙의해 있기 때문에
예, 맞아요.
아, 대안슈타인이라고.
아직까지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어.
그렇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시면 가장 좋은가 하면 전 동전인 것 같아요. 동전을 준비해 주셨는데 이제 디지털 컴퓨터 영, 일이 동전의 앞면, 뒷면.
동전, 예, 예. 예. 그렇죠. 일반 네. 컴퓨터.
네, 일반 컴퓨터.
자, 일반 컴퓨터, 노멀 컴퓨터. 우리가 쓰고 있는 컴퓨터는 그냥 앞면, 뒷면.
네, 앞면, 뒷면.
예.
그러면은 여기서 양자 중첩은
양자는요. 예. 어디서, 예.
예, 이렇게 도는 상태.
이게 왜요?
얘는 앞면이면서 동시에 뒷면이죠.
몰라요.
모르죠.
모르겠어요.
동시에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 도는 상태를 중첩이라고 하는구나.
중첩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계속 도니까 합쳐져 있는 것처럼.
네, 앞면이면서 네, 동, 뒷면이기도 하니까요.
같은 방에서 숫자가 움직이는 거니까. 아.
그러면 제가 아까 측정을 하면 랜덤하게 앞면 혹은 뒷면이 나온다라는 건 제가 이렇게 돌렸을 때
예? 네.
치면
네.
네.
앞면 아니면 뒷면이 나왔겠죠. 서,
그렇죠.
그렇죠,
서 있진
예.
그렇죠.
않죠. 서 있진
예,
맞아요, 맞아요.
않죠.
예, 예, 예.
근데 모르죠.
네.
이미 랜덤하게 나오죠. 근데 사실 저희가 이렇게 했을 때 한 번 했을 땐 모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저희가 아는 게 있어요.
어떻게요?
백 번 하면 오십 번은 앞면이 나올 것이고 대략.
아, 대략.
오십 번은 뒷면이 나오겠죠.
그렇겠죠.
확률적으로.
네.
예. 중첩도 똑같아요. 중첩도 양자 중첩 제가 뭐 영 더하기 일이라는 상태를 만들어서 이거를 측정을 한 번 하면 뭐가 나올지 몰라요. 영이 나올 수도 있고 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
근데 백 번을 하면 오십 퍼센트는 영이 나오고 오십 퍼센트는 뒷면이 나와요.
솔베이 회할 때 불확정성 원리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요.
아, 예, 맞아요.
입자가 어느 위치에 있을지는 우리는 아무도 모르는데 그게 확률적으로 존재를 하다가 그게 어디 있다라고 딱 측정하는 순간 그 위치가 딱 결정돼 버린다는 그 불확정성 원리 있잖아요.
맞아요.
그 불확정성의 원리가 지금 큐비트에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그 어쨌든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고전 컴퓨터에서는 동전으로 따지면 앞뒤를 뒤집어 가면서 정확하게 판단을 해서 쓰는데, 양자 컴퓨터는 빙글빙글, 빙글빙글 이게 돌고 있는, 빙글빙글 돌고 있는 이 동전을 쓴다는 알겠는데, 그러면 빙글빙글 도는 게 도대체 어디에 좋길래?
맞아요.
네. 중첩이 컴퓨터에서 어떻게 쓰이길래 그렇게 좋냐.
아, 그러니까요.
네.
왜? 뭔데?
그 얘기를 해보면 예를 들어 세 개만 가지고 생각을 해볼게요.
네, 해주세요. 네.
비트 세 개. 고전 컴퓨터에서 비트가 세 개면 경우의 수가 여덟 개가 있습니다.
여덟 개. 그렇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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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일, 영 해서 쭉쭉쭉 해서 일, 일, 일까지 여덟 가지 경우의 수가 있거든요. 조합이. 뭐가 답인가를 알고 싶으면 고전 컴퓨터는 그냥 하나하나 다 대입을 해봐요.
여덟 번을 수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천천히.
여덟 번. 네, 여덟 번 그냥 정직하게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네 해서 여덟 번 하거든요. 그런데 양자 컴퓨터에서는 큐빗을 쓰면 중첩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큐비트 세 개가 있을 때 이 세 개를 다 영이면서 일인 중첩 상태로 만들면 아까 여덟 가지 경우의 수를 다 포함하고 있어요. 음. 한꺼번에. 요 하나로.
그 하나가.
아, 하나.
네, 하나, 하나의 상태가.
하나 안에 그냥.
네.
큐비트 세 개가 아까 그 여덟 가지 경우의 수를 다 포함하고 있는 거죠.
네.
서로 돌고
네, 다.
더 많은 계산이 그냥 간편하게 들어오는 거네요.
있으니까.
맞아요. 이게 훨씬 많은 경우의 수를 한 번에 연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속도도 빨라지는 거고.
그렇죠.
근데 전,
그래서.
아.
근데 저는 그게 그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돼요.
음.
어.
세계가 돌아가고 있으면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으면 논리 회로를 못 만드는 거 아니에요?
네. 이게 돌아가는 상태가 사실 정해진 상태긴 한데요. 그 영이면서 일인 상태가 얘의 상태인 거예요.
네.
근데 말씀하신 거랑 관련 지으면, 근데 저희는 어쨌든 계산값을 보려면 측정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측정값은 랜덤하잖아요, 지금.
네.
그러면 한 번 측정했는데 랜덤하면 모르죠.
네.
네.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계산을 반복해요. 여러 번 반복하면 아까 저희가 확률은 알잖아요. 음. 확률은 알 수 있으니까 여러 번 측정을 반복을 해서 나온 결과들의 통계값을 보는 거죠.
네.
확, 확률을, 확률 분포를 보고 아, 얘가 답이구나라는 걸 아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측정을 많이 하면 할수록 당연히 에러 바는 줄어, 이게 오류는 적어지겠죠. 저 정확한 값을 나와요.
네.
근데 아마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 아까 고전 컴퓨터로 여덟 번 하면 됐는데,
네.
제가 지금 물어보려고
네, 그
네,
그랬어요.
정확히
<laughs> 맞아요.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여덟 번 해도 된대.
여덟 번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세 개의 큐비트를 좀 정확하게 측정하려면 한 열 번은 측정해야 된다.
열 번이 아니라 백 번은 더, 천, 백 번, 천 번 더 해야 되는 거
백 번일 수도 있죠.
그럼 그게 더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그게 더 어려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네.
네, 그게 맞는데 근데 이게 세 개일 땐 그래요.
네. 아.
근데 열 개만 돼도 고전 컴퓨터는 이의 십승 개의 경우의 수가 있으니까 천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어요.
아, 천, 천이십사. 네.
그러면 그거를 다 일일이 봐야 돼요. 고전 컴퓨터.
그럴 때 이제 차이가 나는구나, 속도가.
네. 근데 양자 컴퓨터는 열 개의 큐비트가 양자 다 양자 중첩이면 이 하나의 상태가 천 개 상태의 정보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한 놈만 잘 측정하면 돼요.
이거.
네.
열 개만 한 백 번, 뭐.
네, 열 개만 예를 들어 백 번 측정하면 대략적으로 이렇게 확률 분포를 보면 아, 얘가 답일 수밖에 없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음, 아, 굳이 천 번까지 안 가더라도요?
예.
양자는 그래요? 아, 근데.
예, 그게 비유를 들자면 천 개의 칸이 있고 여기에 고기가 한 마리만 들어있어요.
예. 음.
천 개 중에.
아, 네.
그러면은 낚싯대를 이렇게 하나 없네, 하나 없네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일반 컴퓨터라면 양자 컴퓨터는 천 개의 낚싯대를 한꺼번에 던지는 거예요.
아, 네. 어, 네. 네.
근데 이게 사람이 이제 뭔가 감지를 하는 능력이 좀 제한돼 있잖아요.
아, 못 보죠. 다 어떻게 봐요.
감도가. 예.
어.
그러니까 천 개를 낚싯대를 들이웠는데 어디서 신호가 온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 번 하면 잘 모르니까 음.
네.
다시 그걸 여러 번 반복해요. 천 개의 낚싯대를 한꺼번에 하는 걸 반복을 하면 대략적으로 아까는 입질이 여기였던 것 같은데? 아니면 아까는 여기였던 것 같나? 근데 예, 그걸 한 백 번 정도 반복하면 확실해.
감을 잡을 수 있다.
여기가 입질이었어 라는 걸 알게 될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러면 양자 컴퓨터는 결국에는 에러라는 게 언제나 있겠네요. 왜냐하면 만약에 우리가 고전적으로 하면 천 개를 시도하더라도 정확한 정답 하나 고를 수가 있잖아요.
음.
근데 양자 컴퓨터는 이쪽의 확률이 높아지는 것뿐이지 이게 틀릴 확률도 여전히 남아있는.
네, 네, 네.
에러율도 좀 더,
아, <laughs> 네. 그렇죠. 어떤 하나의 연산의 에러는 확실히 예, 일반 컴퓨터보다 존재할 수 있고요.
예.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그 낚시의 비유를 들자면 고전적인 방식에서는 에러가 영일 텐데 그렇지만 양자 큐비트를 이용하면 그 에러는 발생을 할 수밖에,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지만 훨씬 빠르게 추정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근데 또 사실 시간을 좀 더 들이면 대신 여러 번 측정하면 정말 정확하게 이제 특정할 수도 있겠죠.
네.
여러 번 반복을 하면.
그러면 큐비트, 고전적인 그 비트랑 큐비트를 서로 섞어도 시너지가 되게 좋지 않을까요?
오.
만약에 양자 컴퓨터에서 답을 얻었을 때는 빨리 얻지만 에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얻은 양자 컴퓨팅 큐비트 기반으로 얻은 답을 비트 기반으로 검산을 해보는 식으로 하면 시너지도 날 수가 이, 있, 있는 거 아닌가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 사실 핫한 연구 분야 중 하나를 이미 말씀하셨어요.
오,
아, 그래요?
양자 고전 하이브리드 연구가 요즘 핫한 주제 중 하나입니다.
아, 양자와
네.
살아있네, 살아있어.
고전이 하이, 하이브리드.
뭘, 뭘 살아있어.
근데 이거는 진짜 순수한 추론으로.
네.
네. 물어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저는 뭐 알겠습니다. 이제 양자 뭐 컴퓨터가 중첩을 해가지고 빙글빙글 돌면 속도가 빨라지고 어, 복잡한 계산도 할 수 있다는 걸 알았는데 이제 이제 양자 얽힘을 말씀을 하셨거든요.
복잡한 계산도 할 수 있는.
그렇죠.
네. 얽힘은 이제 얽힘은 뭐냐는 거죠.
네, 얽힘 가야죠. 얽힘은 이번에는 이제 큐빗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 있을 때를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네.
말 그대로 큐빗들이 얽혀 있는 거예요.
네.
하나가 영이면 다른 하나도 무조건 영이어야 된다거나 하나가 일이면 다른 하나도 무조건 일이어야 된다.
음. 음.
이런 상태거든요. 동전으로 비유를 치면 동전이 두 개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 제가 두 개는 못 돌려서 손가락으로 하면 그러면은 만일 하나만 탁 쳐서 앞면이 나와요.
돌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돌고 돈다 치고요. 음.
그러면 양자 얽힘이면 제가 얘를 탁 쳐서 영이 나오는 그 순간 얘가 혼자 넘어지면서 앞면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그거 마, 그거 이거 마술 아니야.
이게 그냥 이게 아이,
마, 아니, 얘가 돌다가 넘어지니까 어, 너 넘어졌구나. 나도 넘어지. 픽! 이거 아니에요. 어떻게 나오는 거지?
아인슈타인이 기겁할 만한
맞아요.
그렇죠.
정말.
아, 그러네요. 진짜 아인슈타인이 진짜 대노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싫어했어요. 네.
예, 아, 아인슈타인이 실제로 뭐 유령 같은 원거리 작용이라는 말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이 양자 얽힘이라는 거를 엄청나게 싫어했어요.
음.
근데 이제 양자 얽힘은 그 현상 자체가 예를 들어 제가 동전 아까 여기 두 개 했는데 하나 지구에 있고 하나 달에 있어요.
예. 음. 음.
근데 제가 지구에 있는 동전 탁 쳐서 앞면이 나오는 그 순간 달에 애가 넘어지는 거예요, 혼자.
달이 왜 달에 있는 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게, 그게 말이 안 되잖아.
그리고 앞면이 나와요. 이게 양자 얽힘이에요.
예.
근데 이제 그 이 양자 얽힘이 맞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의 주장은 이게 지금 우리가 볼 때는 하나는 지구에 있고 하나는 달에 있는 거지만 얘네 둘이 사실은 하나다.
예. 달에 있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 눈에는 동전 두 개지만 얘네 둘은 한 쌍, 그러니까 묶음이라서.
이거는 좀 너무 황당하다.
근데 이게 황당한데 노벨상을 노벨상을 받았잖아요.
그죠? 어, 자, 우리. 맞아요.
맞아요.
이걸로요?
네.
그 벨, 벨 부등식
네, 이걸로 받았어요. 벨 부등식. 네,
벨
증명해서 노,
맞습니다.
부등식?
맞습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도에 지금 말씀하신 벨 부등식을 실험적으로 증명을 해서
무슨 실험을 어떻게 해? 동전으로?
빛으로 증명을 했는데요.
빛이요?
예, 빛, 레이저.
레이저.
어떻게 해요?
빛의 입자가 사실은 어떤 이제 장치를 통과하면 쪼개지기도 해요. 예를 들어 파란색 광자, 에너지가 백인 광자가 있을 때 얘가 어느 장치를 통과하면 예를 들어 오십의 에너지를 가진 광자 두 개로 쪼개지는 과정이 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얘는 원래 하나였잖아요.
네.
음.
원래 하나의 광자가 두 개로 쪼개진 거니까 이 쪼개진 광자들은 양자 얽힘 상태에 있어요.
쪼개졌고.
아. 왜냐하면 하나가 쪼개진 거니까.
네.
하나가 갑자기 두 개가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는 예를 들어 편광, 그 빛이 무슨 방향으로 진동하고 있는가. 그러면 하나가 세로면 얘도 세로여야 되고 하나가 가로면 얘도 가로여야 돼. 얘는 양자 얽힘 상태에 있어요.
같은 상태였으니까.
네, 원래
예. 원래 애초에
애초부터.
하나였으니까.
출발이.
그러니까 광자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이 광자 하나가 두 개로 쪼개지면 걔네가 똑같이 유지돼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타이밍도 똑같고, 그러니까 파란 광자가 빨간 광자 두 개가 됐을 때 얘네 둘이 나오는 타이밍도 무조건 동시에 나오고요.
네.
그러니까 뭐 탁탁 이렇게 안 나오고 무조건 두 개가 동시에 나오고 타이밍도 양자 얽힘이고 그리고 편광 같은 모든 광학적 성질이 다 얽혀 있어요.
동시에. 양자 얽힘이라는 게 참 신기하기는 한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저는 정작 굉장히 중요한 게 양자 얽힘은 그러니까 뭐에 좋아요?
네, 그렇죠.
<laughs> 아, 아니 무슨 건강인 줄 알았어요.
<laughs>
건강에 좋아.
머리에 좋아요, 막.
아니가
평강탕, 평강탕.
어.
아니 큐비트, 어, 큐비트 같은 경우는 어쨌건 우리가 연산이 빨라지고
만병통치약.
네.
그걸로 인해 가지고 시간도 단축된다라는 거 이게 좋은 걸 알겠어요.
네, 그렇죠.
거기에 써먹으면 되니까.
음.
어, 근데 이제 양자 컴퓨터 어디에 좋아요?
네, 양자 얽힘 같은 경우는 연산, 우리 저희가 뭐 고전 컴퓨터로 어떤 이제 계산을 할 때 스텝이 여러 개 걸리는 계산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뭐 일 번, 이 번 더하고 이 번, 삼 번 더하고 뭐 이런 식으로 스텝 쭉쭉쭉쭉 해야 되는 계산을 양자 얽힘을 잘 쓰면 그 연산의 횟수를 줄여줄 수가 있어요.
네. 네. 횟수?
네. 연산을 뭐 다섯 번 해야 되는 걸 한 번에 하게 해준다던가.
네. 어떻게요?
이게 정말 간단하게 예를 들면 고전 컴퓨터에서 비트가 다섯 개 있다고 해볼게요.
네, 다섯 개.
그러면 얘가 다 영이에요.
어.
지금 영영영영영인데 영영영영영. 예. 근데 얘를 다 일일일일일로 바꾸고 싶어요.
응.
다 일로. 그러면은 예, 하나씩 뒤집죠.
하나씩 뒤집어야죠.
전기 신호 하나 주면은 영이 일로 가거든요.
응. 음.
그러니까 그냥 다섯 번 탁탁탁탁탁 하면은 다섯 번에 예, 이렇게 해서 가, 정직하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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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예. 근데? 예.
근데 양자 얽힘을 이용을 하면 자, 다섯 개의 큐비트가 있는데 얘네를 다 얽어버려요.
예.
다 양자 얽힘 상태를 만들어요.
응.
그래서 하나가 영이면 다 영인 상태, 아니면 하나가 일이면 다 일인 상태가 되게끔 만들어 놓으면, 예, 그러면 하나 뒤집으면은 사실 줄, 예,
같으니까 다. 다시 다 같이 뒤집어 버리고 내가 직접 손을 댈 필요가 없이 자, 일 가, 들어가자 하면은 어차피 다 들어가자 하고 이렇게 되는 거고.
예. 그렇죠.
그것도 순식간에.
아. 어.
순식간에.
얘네 둘이 서로 연결돼 있다 하면은 이게 원래 연결돼 있던 걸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아니면 인위적으로 두 개를 연결할 수 있는 기술이 있는 거예요?
음.
일단은 원래 연결돼 있는 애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인위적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어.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예.
영영영영 세트를 만드는 게 쉬워요?
아, 아니, 어렵죠. <laughs> 네, 어렵습니다.
아, 어려워요? 아, 세트 만드는 게 어렵구나.
아니. 만드는 게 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쉽게 얘기해서 그 집 나갈 때요.
네.
불을 다 꺼야 되잖아. 사람이 가서 다, 다, 다
오, 맞아요.
어, 예, 예, 예.
끄는데 요즘 나오는 아파트들은 나갈 때 현관문에서 탁 하면 그냥 탁 꺼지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건 뭘 얘기하냐? 속도, 효율성.
아,
뭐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까요?
네. 네, 맞습니다.
과학자예요.
네, 맞아요.
어, 그렇게. 왜냐면 이게 쉽게 설명을 해드려야지, 시청자분들한테.
네, 맞아요. 좋은 비유예요.
어.
야, 이, 이거를
그러니까
이런, 이런.
우리가 해야 되는데. <laughs>
그러면 일단 이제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우리가 알았잖아요.
그렇죠.
양자 얽힘과, 예, 그리고
양자 중첩.
양자 중첩.
양자 중첩. 중첩에서 돌면서 그 양자 얽힘은 나뉘어서 같이 함께
네, 나는. 네.
네.
한다라는 건데, 그러면은 큐비트는 이제 대체 어떻게 만드는 건지 이게 궁금합니다.
네, 일단 큐비트를 만들려면 이제 큐비트가 만족해야 되는 기본 조건들이 있는데요.
네.
어, 일단 영, 일이 있어야겠죠.
네.
영, 일이 있고 그다음에 양자 중첩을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중첩이 또 오래 살아야 돼요. 왜냐면 중첩이 사실은 좀 연약하거든요.
어.
왜요?
어, 외부에서 자극이 들어오면 바로 죽어요. 이게 측정하고도 관련이 있는데 측정하면은 영 아니면 일로 바뀌어버리잖아요.
어, 근데 그러면 예를 들면 이렇게 딱 돌고 있는데 무한대로 돌고 있는데 우리가 책상 같은 거 딱 치면 바로 동전이 넘어져 버리잖아요.
음. 아, 넘어지죠.
어, 어, 어.
그러니까 조금 어떤 자극도 있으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약간 뭐 무진동이라든가 뭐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저기 약간 좀
네네네. 약간 protected, 네, 보호돼 있죠.
잘 보호를 해야겠네요.
네, 맞아요.
아, 큐비트가. 어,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중첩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야 되고 저희가 잘 측정할 수 있어야 되고 영, 일을 그리고 잘 제어를 해야겠죠.
예. 예. 제어.
저희가 원하는 때에 뭐 영에서 일로 바꾸고 중첩 만들고 뭐 얽힘 만들고 그런 시스템인데 대표적으로 뭐 초전도 아이비엠이나 구글이 만들고 있는 초전도 큐비트가 있는데요.
예. 초전도 큐비트?
네, 얘는
초전도체를 이용을 하는 건가 보네요.
이게 재료예요?
맞아요. 네, 재료, 재료죠. 초전도는 재료예요. 얘는 저희가 큐비트를 하나하나 칩에다가 그리는 거예요.
예.
컴퓨터, 컴퓨터 칩처럼 칩 위에다가 회로를 그리는데요.
예.
그 회로를 그려서 여기 큐비트 하나, 큐비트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쭉 그리는데 그 그림을 초전도 물질로 그려요.
예.
회로를.
음.
아, 그 알루미늄이나 나이옴 쓰는 게
어.
예, 맞아요.
그 종류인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초전도 큐비트라고 부르는데 칩은 사실 하나 그릴 줄 알면 조금만 이제 노력하면은 뭐 백 개, 만 개 찍어내기가 용이해요.
예.
그래서 칩으로 만드는 게 큰, 예, 큰 장점인데 근데 또 단점도 있어요.
어. 대량 생산이 되는구나. 예. 예.
이 칩이 그냥 이렇게 저희 지금 한 이 온도 한 이십 도 될 것 같은데 이십 도에서는 동작하지 않아요.
십이요.
어.
예,
초전도니까.
그러면 약간 더 추워야겠네요?
초전도니까.
영하 한 이백칠십 도 정도는 내려가야 되나?
아, 네. 아, 사실 마이너스 이백칠십 도도 안 돼요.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예?
그럼 절대 온도 영 도잖아요.
도까지. 절대 영도에서
절대영도는 영 점 일오 도가 더 낮아요.
절대 영도보다 한 영 점 영영오 도 정도 높은, 그러니까 오 밀리켈빈이라고 부르는데, 근데 이게 냉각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초전도 물질을 쓰니까 이게 저항을 없애려고 그런 거거든요. 그럼 초전도 물질이 일단 저항이 없어져야 되니까 냉각시켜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그러면 이제 제가 또 많이 들은 질문이 상온 초전도체가 개발되면 냉각기 필요 없냐?
네.
아니에요.
왜요?
그래도 필요하구나.
상온인데?
왜냐하면 이 제가 아까 양자 중첩 이런 애들이 되게 연약하다 그랬잖아요.
예.
열 때문에도 얘가 깨져요.
음.
그래서 요 영과 일 사이의 에너지 갭이라고 부르는 에너지가 한 이십 도밖에 안 돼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요 차이가 이십 도니까 그거보다 훨씬 낮은 온도를 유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절대 영도까지 냉각을, 냉각이 필요해서.
근데 그 온도를 아까 만족시켰다고 했을 때 그렇게 회로를 그린다고 하셨잖아요. 그런 뭐 초전도체를 이용해서 어떻게 양자 중첩이랑 양자 얽힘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음. 네, 이게 큐비트를 제어하는 방법이 음. 초전도 큐비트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파, 결국 전기 신호로 제어를 해요.
네.
큐비트 하나에 전선 하나 연결을 해놓고 전기 신호를 딱 일정 시간만큼 딱 짜주면 영에서 일이 되거나 일에서 영이
네.
진짜 섬세하게 컨트롤 해야겠네요.
되거나 네, 아니면 중첩이 되거나 그렇게 저희가 제어를 해줄 수 있어요.
어, 전기 신호로.
그러면 영에서 일이 되거나 일에서 영이 되는 거는 옛날 그 고전 반도체랑 똑같은 건데 중, 중첩 상태는 언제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아, 네. 이게 저희가 이렇게 오 기가헤르츠의 전기 신호를 계속 준다고 하면 얘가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원래 영이었던 애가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일로 요렇게 가는데 그게 사인 곡선처럼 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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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인 곡선처럼 영이었다가 요렇게 가서 여기서 일로 가서 여기서 신호를 끊으면 일에 머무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게 가는데 중간에, 중간까지 왔는데 신호를 끊어버려요.
네.
그러면 중첩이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면 영이면서 동시에 일인 상태가 돼요.
아, 그래. 영을 떠났는데 일까지 도착 안 한 그 상태를 다 중첩이라고 그래요?
네. 네, 그 상태를 다 중첩이라고 부르고
아.
그게 꼭 가운데일 필요는 없는
어, 어, 그냥
가운데일 필요도 사실은 없어요.
거예요.
영에서 떠났고요.
원하는.
일까지는 안 왔고요. 중간에 끊었고요. 그럼 거기가 그냥
어딘가 있을 겁니다.
네, 예.
중첩.
네.
아.
근데 이제 언제 끊느냐에 따라서 영일 확률과 일일 확률을 저희가 정해줄 수 있죠.
어.
그러면 아까 그런 전선들을 이용해서 큐비트의 상태를 조절해 준다고 하셨잖아요.
네.
영, 일 혹은 중첩 상태로 만들어 줄 수 있다고 하셨는데 음.
네.
얽힘은 어떻게 만들어요?
얽힘은 이번에는 두 개의 큐비트에 들어가는 신호를 이렇게 잘 제어를 하면은, 그러니까 얘가 영이면은 여기에 전류가 흐르게끔 약간 회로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 예를 들어 A, A 큐비트에 전류가 흘러서 얘가 영이 되면은 B 큐비트에도 전류가 흐르게끔 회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그거는 양자적 본성으로서의 양자 얽힘을 쓰는 건 아니고 회로를 그냥 양자,
회로로, 예.
회로로 만들어서 얽힘을 만든다는 거 아니에요?
양자 얽힘을 모사하는 거 아니에요?
회로로 양자 얽힘을 만드는 거죠. 어쨌든
두 개를 줘가지고 만들어지게.
그러니까 아까 말씀, 아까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노벨상 탔을 때 빛 하나를 쪼갠
그렇죠.
네.
거잖아요. 신호를 쪼갠다고 보시면 돼요. 신호를 쪼개가지고 여기에서 애초에 나간 신호가 여기에도 들어가고 여기에도 들어가서 이 두 개가 시, 서로 신호적으로 얽혀 있게 만드는 게
음, 음.
음.
그 양자 얽힘 상태를 만드는 거죠.
음. 근데 지금 아까 전에 냉각을 굉장히 많이 하신다 했는데 아마도 그 말 영 점 영영영 몇 켈빈까지 가려면 레이저 같은 걸로 냉각을 따로 해야 될 거고 그 직전까지 갈 수 있는 게 액체 헬륨.
어. 음. 음.
우리가 액체 상태로 만든 헬륨을 많이 사용을 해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걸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액체 헬륨을 아마 무조건 쓸 건데 양자 컴퓨터의 미래가 좀 불확실해진 게 헬륨은 고갈 우려 원소의 최상위에 있거든요.
아, 그러면 그게 그 뭐 한정이 있네요?
지금 그 화학적 추세로는 십오에서 이십 년 내에 헬륨은 고갈이 돼요,
음.
어,
자, 헬륨.
지구에.
그 정도예요?
네.
그럼 이제 헬륨 가스 이거 못 하겠네 이제.
그거 전 놀이공산 봐서 보면은 아, 저 아까운 걸 저러고 있다.
저 아까운 거.
아, 그러네.
<laughs> 니들이 들고 있어 맨날 바람 빠지고 날아가고 하니까.
어, 그러네.
그렇죠, 날아가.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많이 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헬륨 고갈되면 사실 양자 컴퓨터 못 만들 수도 있는데, 그래서 궁금한 게 꼭 초전도 물질로만 양자 컴퓨터를 만들 수 있는지 아니면 다른 대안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예, 다른 시스템도 존재합니다. 초전도 큐비트 말고도 사실 양자 컴퓨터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요.
예.
예를 들어 원자를 큐비트로 쓰는 시스템도 있어요.
네.
원자 하나가 큐비트예요.
오.
어.
그러면은 이 어, 그것도 그냥 양자 컴퓨터로 불러요.
원자 컴퓨터예요, 그러면 그건요? 네, 양자로 가는데.
저희가 뭐 원자 이온 컴퓨터도 있고 원자 중성 원자 양자 컴퓨터도 있는데 얘네 둘은 둘 다 이제 원자 하나가 큐비트라고 보고 원자에는 다양한 에너지 상태가 있잖아요.
네. 음.
네.
그 중에 두 개 딱 골라서 얘는 영, 얘는 일이라고 저희가 정해놓고 쓰는 거예요.
원자.
어, 얘네들도 많이 냉각을 시켜야 돼요. 얘네도 결국 차가워야지 양자 상태를 잘 유지하거든요. 근데 초전도랑 다르게 원자는 냉각기가 필요 없어요.
음. 어? 상온이에요?
어, 실험 장치는 상온이에요.
어.
근데 원자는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예요.
어떻게 아?
어떻게 그렇게 만들어요?
이게 원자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저희가 냉각을 시켜줄 수가 있거든요.
저 아까 그 얘기하신 레이저를
레이저.
네.
어떻게 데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레이저 어떻게 냉각을 하지? 아니, 레이저가 뜨겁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지지지
네,
네.
어떻게 차갑게 만들어요?
지지죠. 맞아요. 이게 레이저를 그냥 생각하면 뜨거워지는 게 맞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 게 더 좋냐면 계란으로 바위치기 제가 좋아하거든요.
네.
계란으로 바위치기를 상상하시면 돼요.
계란이 깨지죠?
깨지는데, 그러니까 계란이 여기선 광자, 빛이고 바위가 원자예요.
음.
원자 크니까. 그 원자가 그러면 예를 들어 이쪽으로 막 큰 원자가 바위가 다가오고 있을 때 반대 방향으로 열심히 계란을 때려요.
음. 네.
그러면 당연히 한두 번 때리면 그냥 계란만 깨지고 끝날 텐데 백만 번 때린다. 그러면 언젠가는 저 바위가 멈출 거 아니에요.
아.
운동량이 계속 들어가니까.
왜냐면 물 같은 것도 낙수 계속 하면은 땅 파이듯이, 예.
그렇죠. 뚫리는 것처럼. 예. 그래서 그거랑 똑같이 레이저를 광자라고 생각하시고 반대 방향으로 오는 저 무식한 원자한테
아.
원자를 계속, 계속 때려요.
계속 때리는 거예요.
어.
진짜 한 십만 번에서 백만 번 때려요.
어, 어.
그러면 원자가 멈춰요.
아, 그러니까 결국은 온도라고 하는 거는 입자들의 움직임이니까 얘를 막 온 데서 다 레이저를 쏴서 못 움직이게 그냥 트랩을.
움직임이니까. 예. 맞아요. 예, 여섯 방향으로 레이저를 쏴요. 맞아요.
아, 그래서 이온 트랩이라고 해요?
아, 이온 트랩은 그렇게 <laughs> 아니, 트랩을 맞아요.
아닌가? <laughs>
네.
이온 트랩은 그렇게 냉각을 시킨 다음에 전기장에 담는 거고 중성 원자 같은 경우는 그렇게 냉각을 시킨 다음에 광집게, 그러니까 레이저에다가 다시 또 포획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원자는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예요. 근데 얘는 예, 얘는 안 움직이니까
자체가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예요? 어. 아, 멈춰, 아,
멈춰버리는.
멈춰버려서.
멈춰버렸으니까.
예. 근데 얘는 진공에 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주변은 뭐 그냥 그냥 이렇게 이십오 도 C여도 상관이 없는 거죠.
아.
네.
어, 그럼 오히려 어떻게 보면 원자로 이렇게 좀 뭔가 중첩을 시키는 게 앞으로 좀 더 기술이 발전하면 더 효율적이겠네요.
아, 예, 예.
와, 근데 레이저 값이 엄청 많이 들 것
그럴 수도 있죠.
어? 레이저
같은데요?
<laughs> 레이저가 비싸긴 하죠.
값이?
아, 근데 그러면은 이게 막 우리가 요, 요 녀석한테 막 여기저기 레이저 쏘고 온갖 일을 해서 멈춰놓잖아요.
그렇죠. 아, 그래요?
네.
음. 근데 큐비트가 천 개면 이거를 천 개의 다른 거한테 하려면 레이저도 천 세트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희가 원자를 냉각시킬 때 원자 하나를 냉각시키는 게 아니고 아예 막 몇만 개, 몇십만 개를 한꺼번에 냉각을 시키거든요.
네. 아. 통에다가 담아가지고 그냥 하듯이요.
예, 그냥 이렇게 진공 진공 챔버 안에서 원자를 막 수백만 개를 만든 다음에 걔네를 한꺼번에 냉각을 시켜요.
예. 네. 어.
그래서 사실 원자 같은 경우는 저희가 큐비트 늘리기가 조금 용이한 게 이미 수백만 개가 냉각이 되어
음.
음.
있고, 그러니까 얘네를 잘 잡으면 돼요. 잘 어떻게 제어만 잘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뭐 실제로 이걸 어떻게 구현하느냐라고 하는 거는 한 가지 방법이 아니라 초전도체를 쓸 수도
음. 네.
음.
있고 원자를 활용할 수도
네.
쓸 수도 있고.
있고 여러 가지.
광자를 쓸 수도 있고.
광자도 쓸 수 있어요.
네, 광자, 오, 그래, 광자도 쓸 수 있어요.
빛을 쓸 수도 있고. 광자도 있어요.
근데 결국은 이게 결국 양자 컴퓨터가 발전하려면 큐비트가 많아져야지 연산 능력이
음.
음.
높아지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기술의 up and down이 있을 것 같은데 요즘 현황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어, 일단은 초전도 큐비트 같은 경우는 한 일 년 조금 지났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말에 천 큐비트 넘은 이제 양자 컴퓨터를 네,
아, 천 큐비트.
천 큐비트.
미국에.
천 큐비트, 예, 미국의 아이비엠이 발표를 했습니다.
아, 아이비엠 역시.
예. 그리고 같은 해 조금 빨리 시월에 중성 원자 벤처 회사도 천 큐비트 넘는 본인들의 중성 원자 양자 컴퓨터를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아, 개발을.
그래서 이렇게 천 개 정도가 각 그 두 플랫폼, 두 시스템에서 이제 달성이 됐고요. 원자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 제어는 못하지만 일단 육천 개의 원자를 이제 동시에 포획, 네, 묶어두는 포획한 거는 실험적으로 성공을 했어요.
묶어두는.
거기에서 이제 몇 개를 중첩시킬지는 또 다른, 다음 문제고요.
예, 그건 거기서 예, 다음 문제고. 그래서 지금 현재 웬만한 시스템들이 다 이제 만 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지금 이제 천 개니까 이제 다음 만 개.
아, 만 개.